어머님, 저희는 지금 거의 다 도착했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세요?
아니, 우린 아직 출발도 못했어. 아무래도 늦을 것 같은데 그냥 너희들 둘이 먼저 먹고 있어라.
네? 아직 집이시라고요? 어머님 댁에서 여기까지 30분은 좋게 걸릴 텐데.
우리도 그건 알지. 나는 진작에 일찍 준비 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상의 때문에 출발도 못하고 이러고 있다.
아가씨요? 설마 아가씨 오늘도 지각이에요? 여기 옛날부터 아가씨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어렵게 예약한 건데.
그러게나 말이다. 우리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냥 너희들 먼저 먹고 있어라.
예약을 5명이 했는데 둘만 먼저 먹는 것도 좀 이상할 것 같은데요? 아가씨는 준비 다 하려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까부터 씻고 빨리 하라고 했는데 시간 여유 있다면서 민기적거리더니 아직 화장도 다 못했고 머리도 하나도 못 말렸어. 저거 분명히 입고 나갈 옷 고르는 데만 30분은 더 걸릴 거다. 그냥 너희들 먼저 먹어. 우리 늦게 가면 늦게 가는 대로 먹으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저희까지 늦으면 완전 예약 취소될 것 같아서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그래, 그냥 음식 나오면 나오는 대로 쭉 깔아놔. 늦은 사람은 식은 거 먹어야지 뭐. 내가 진짜 얘 때문에 못 산다 못 살아.
지난번에 영화 시간에도 45분 늦어서 저희 다 같이 입장도 못하고 영화 티켓만 날렸잖아요. 제가 아가씨 정말 다 좋아하는데 약속 시간 자꾸 늦는 건 나쁜 버릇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지? 얘가 저번에 3년 만나던 남자친구한테 왜 차였는지. 결혼 승낙 받겠다고 남자친구 부모님이랑 저녁 약속 해놨으면서 그걸 1시간 늦게 지각했으니 안 차이고 배겨? 얘는 결혼하면 안 되는 애야. 내가 사돈 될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시집을 보낼 수가 없어.
아가씨도 그때 한번 크게 당했으면 안 그럴 것 같은데 앞으로 점점 나아지겠죠.
얘는 안 돼? 안 되는 애야. 옛날에 학교 다닐 때 하도 지각을 하는 바람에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 제발 지각 좀 안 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얘네 학교 5분 거리로 이사를 갔잖니. 근데 학교랑 집이 가까우니까 더 지각을 하더라고. 얘는 버릇이야, 못 고쳐.
어휴, 진짜 큰일이네. 어머님, 저희는 지금 식당 도착했어요. 저희가 예약한 게 코스 요리라서 바로 음식이 다 준비될 거라는데 어쩌죠?
어쩌긴 뭘 어째. 너희들 둘이서 그냥 천천히 나오는 대로 먹고 있어. 우리는 다 식어 빠진 거 먹으면 되니까 딸 교육 잘못 시킨 내가 잘못이지.
네, 최대한 음식을 천천히 준비해달라고 말해볼게요.
어휴, 내가 진짜 못 살아.
남편에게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과 8살 차이고 저와도 6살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집안에 시집와서 귀여운 여동생이 하나 생겼다라는 기분이었어요. 집안의 막둥이라 그런가 조금 이기적이고 배려하는 성격이 부족한 것 같았지만 아직 어린이 그럴 수도 있다 생각했었죠.
그런 사소한 것보다 정말 큰 문제는 시누의 시도 때도 없는 지각하는 버릇이었습니다. 이미 회사도 두 번이나 지각 문제로 해고당한 경력이 있고 무슨 약속을 하건 30분 늦는 건 기본이에요. 기다리는 사람들은 애가 타고 몸이 닳아도 정작 본인은 천하태평이고 하나도 서두르지 않는다는 점이 더 화가 납니다. 언제 한번 지각하는 버릇 때문에 크게 후회할 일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얼마 전 여름휴가 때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터지게 되었어요. 내일 아침 9시 반 비행기인 건 알고 계시죠? 공항에 일찍 도착해야 하니까 6시에 출발할 거예요. 저희 집에서 5시 40분에 나올 거고 시댁에 도착하면 6시 될 거니까 준비 다 하시고 내려오시면 돼요.
그래, 알겠다. 6시 전까지 준비 다 해놓고 있을게.
여권도 다 챙기셨죠? 오늘 주무시기 전에 빠진 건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우리가 해외여행 한두 번 가는 줄 알아요? 새언니 아무 걱정하지 마요.
야, 너는 내일 진짜 늦으면 우리가 놓고 간다. 엄마랑 아빠도 내일 쟤가 또 늑장 부리면 그냥 놔두고 내려와. 쟤는 공항까지 택시를 타고 따라오던지 알아서 하라 그래.
뭐? 오빠 지금 말 다 했어? 내가 늑장 부리긴 언제 늑장 부렸다고 그래?
너가 그런 게 어디 한두 번이냐? 이젠 지긋지긋하다. 너 맨날 지각하는 버릇 때문에 회사도 잘리고 만나던 남자한테도 차였잖아. 내일 모레면 나이 30인데 진짜 이제는 정신 좀 차리고 살아라.
와, 진짜 말 심하게 하네? 내가 늦으면 뭐 얼마나 늦었다고 그래? 그리고 내가 늦게 다녀서 오빠한테 피해준 거 있어?
피해준 게 없긴 왜 없냐? 내가 하나하나 다 얘기해줘.
자, 다들 그만해. 상희도 그만하고 상민이도 거기까지 해라. 이 정도 이야기했으면 다 알아들었겠지.
엄마, 내가 알아듣긴 뭘 알아들어? 오빠가 나한테 한 이야기 못 들었어?
애초에 너가 늦게 다니지 않았으면 그런 말 안 들어도 되잖아.
아유, 그만 좀 하래도. 내일 즐거운 가족 여행 가는데 벌써부터 그럴 거야? 아무튼 내일 아침 6시까지 우리는 준비 다 하고 기다릴 테니까 너희들도 준비 잘해서 와라.
네, 알겠습니다. 올해가 아버님 칠순이시라 겸사겸사 시댁 식구 가족여행으로 지난 여름휴가에 일본 여행을 다 같이 다녀오게 되었어요. 시댁 식구들과 같이 여행 가는 건 처음이었는데 설마 이번에도 시누가 지각을 할까 싶었지만 역시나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예정된 시간보다 10분 일찍 시댁에 도착했고 전화를 해보니 시누가 방금 전 잠에서 일어나서 화장실에 들어가 있다 하더라고요. 세수도 하지 않았고 아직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있다는 말에 남편도 저도 화가 나서 어머님 아버님 먼저 내려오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시부모님만 태우고 공항으로 출발해버렸습니다. 잠시 후에 식구들 전화기가 모두 울렸지만 아무도 시누의 전화를 받지 않았죠.
아니, 진짜 나 빼고 다 출발한 거야? 진짜 이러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너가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했어야지. 너 하나 때문에 우리가 모두 비행기 놓치면 되겠어?
나는 혼자 어쩌라고? 공항까지 나 혼자 어떻게 가는데?
혼자 택시 타고 와. 지금 출발하면 비행기 시간에는 안 늦을 거 아니야?
나 아직 화장도 못했는데 어떻게 나가? 아, 진짜 그거 좀 기다리지. 진짜 의리 없네.
그럼 너 때문에 우리 식구 전부 비행기도 못 타게 생겼는데 아직도 기다리고 있으란 말이야? 얘는 진짜 오냐 오냐 하니까 진짜 정도를 모르네?
새언니, 언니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오빠가 뭐라고 해도 언니는 내 편 들었어야죠.
제가 봐도 이번에는 아가씨가 잘못한 것 같네요. 빨리 준비해서 택시 타고 오세요.
싫어. 나 안 갈 거야. 이런 기분으로 여행 안 가?
그럼 가지 마. 너 없이 우리 넷이서 잘 놀고 올 테니까. 너 앞으로 가족여행 따라간다고 하기만 해? 진짜 어디서 저런 게 나왔는지 몰라.
신우는 정말 공항까지 따라오지도 않았습니다. 저희 네 사람만 신나게 놀고 먹다가 왔고 나중에 귀국할 때 신우를 위한 기념품도 사오지 않았어요. 어머님 명령으로 아무것도 사지 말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죠. 조금 잔인하다 싶기도 한데 이번 일을 계기로 신우가 지각하는 버릇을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는데 매일 지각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남편을 비롯해서 시댁 식구들 아무도 안 그러는데 왜 혼자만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희 남편은 앞으로 신우와 식사 약속조차 하지 않겠대요. 저도 약속 우습게 알고 늦는 사람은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따로 만나고 싶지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